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. <laughs> 지금 새벽 5시고요 저희가 지금 공항으로 가는데, 여기 졸립에서 테이크아웃해서 갈 생각입니다. 밥 먹을 데가 없어서, 이어서 졸립이 테이크아웃해서 가려고 여기 왔습니다. 드라이트루. 일단, 집사람 말로 저는 이제 홍콩을 처음 가보는데, 집사람 말로는 먹을 게 국수밖에 없답니다. 면. 그래서 밥을 먹고 가야 된다고. 그래서, 치킨하고, 밥하고 치밥 시켰어요. 그럼 러브야, 우리 이거 허니문이야. 저희는 공항에 거의 도착했고요. 그리고 오늘 저희가 홍콩 가잖아요. 홍콩 그 비행기, 큰 처남이 운전을 한답니다. 아, 내가 홍콩을 처음 가봐가지고. 그래도 한번 갔다 온 경험자 있어가지고 다행이네. <laughs> 아. 잘 부탁해요, 오늘. 저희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주차했고요. 차는 여기다 그 세워 놓고 갈 예정이에요. 저기 어라이벌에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 될것 같아요. 잘 만들었어, 여기. This airport one best airport in Asia for the small small airport. s 아, i t h t h o n g Kong. 저는 여기 갑니다.

세이브에서 2시간 30분 걸렸던 것 같아요 펜쳐남이 아, 조정석 구경시켜 준날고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헬로우 고 펜쳐남이 안녕 지하에 있어 찍은 사 너가 찍은 사 오케이 Thank you. Wow. Uh, Captain, wow, Captain Carl, my sister. Yeah. Hello, hi, hi. One Hello. Uh, year younger yeah. than me. Uh, okay. <laughs> wow, so complicated. <laughs> 근처라면이 그 사진 찍어지고 있어요. 와. <laughs> 우 <Thank you. Wow. 웃음> <laughs> <laughs> 어, 어, 좋은 경험까지. 땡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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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. 큰 처남 덕분에 또 좋은 경험 해 봤네. 그지또큰 <laughs> 처남 덕분에 비행기 조종석을 정말 처음 저는 난생 처음으로 들어가서 조종석에 또 앉아 봤네요. 생각보다 좀 너무 작은데. 실내가? 일단 저희는 여기서 버스 타고 숙소까지 갈 예정입니다. 숙소는 되게 작은 걸 잡았다고 하더라고요. 잠만 잘 거라. 조금 큰 데는 시티가 멀게 있어서 제가 처음에 여기 오기 전에는 예상했을 때 약간 그 대만스러운 그 냄새를 예상했는데 전혀 그렇진 않은데요. 제가 처음 에 대만에 갔을 때그 취두부 냄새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여기는 공항이라고 그러지 아직 그런 건 없습니다. 저희는 여기 세븐일레븐에서 교통 카드 충전을 할 거예요. 교통 카드 사서 충전을 할 겁니다. 그래서 버스 타고 갈 거예요. A21 2층이네 저희는 홍콩 버스 타고 뭐이 공항 버스지? 홍콩 공항 버스. 하고 숙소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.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. 근데 이쪽 방향에 타는 게 맞아? 근데 우리가 어디서 내리는지 모르잖아. 아 그래? 아 든든해. 아주 그냥. 아, <laughs> 이야. 도착했습니다 홍콩. 음. 여기? 야 밥을 먼저 먹을까? 어. 그렇게 안 더운데요. 시원한데요. 그 어, delicious food p l like a c e t kind of dim sum 거. 아, 오케이. Okay. 배고프네요. 어밥 먹자 밥. 일단 밥을 먹고 시작을 해야 될것 같아요. 배가 좀 고프네요. 그거 줘. 내가 갖고 갈게. 줘. 줘. 아내 네, 따라 갈게. 어, 느낌은 뭐 대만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On street. Yeah, good. 아 오케이. 오케이 굿 히어. We want to eat here. Oh. Here. I don't know. Noodles. We have fried noodle like that. And then their here here is really good. Okay. This one shaw uh, this one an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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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is one? Noodle, noodle, no, no. No, noodle, no. Only noodle? Noodle. Okay, don't talk. Okay, just noodle. Noodle, noodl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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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odle two. And one, Here, here. So how? Where? Here? We just go there then? 오, 핫핫 t hot. for yeah. the m e a n t 자, 홍콩에서 첫 식사. 오, 좋은데? <laughs> 어, 뜨거워. 이게 홍콩 달러로 25 달러입니다. Yeah. 어, 양이 많다. 어, 다른 거야? 잘 먹겠습니다. 오, <laughs> 어, 냄새는 좋다. 떨어지겠어뭐만해 간장 베이스인가 봐. 이거 하나씩 해서 나눠 먹을 걸 했다. 나. I forgot h i s m o e n w m 쇼마이. 거의 마스터쇼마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. 무 미리 really 근데 마스터쇼마에 기름 들이갔나봐 그게 더 맛있어. Maybe 아 t s o m e t h i n g better. 맛있어. 허풍 더디로 다음에 음 <웃음> 맛있어 <웃음> 맛있어